그거 아까 알려주세요. 그거 하나만 가기 전에 키스가 아예 없다고.
아, 여기 있는 거.
꿀팁 하나만 좀 얘기해 주시고 이렇게 좀 내려와 있으면은 예.
아, 네. 이런 경우. 네, 이런 경우는 더더욱이 더 없고요. 이제 네, 이런 경우는
와, 이런 게 더 없어요?
그 정상적으로 막 친다고 생각하고 한번 쳐보시겠어요, 그냥? 그러니까 키스 생각 안 하고 그냥 칠 때.
와, 아예 없네요.
아, 이건 아예 없는데요? 키스.
그러니까 아예 빼버리신.
네, 그래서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네, 얇게 저희가 이렇게만 쳐와서
얇게 치라는 얘기죠? 지금 공 없던 거 아시죠?
네, 이제
길어서.
제가 금방 제가 <laughs>
얼른 잡던데. 예. 아, 이런 거니까 두껍게 치지 말고 대부분 동호인 분들은 이거를 네.
네, 대부분 이렇게 조금 쿠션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경우가 이제 이런 경우가 이제 키스가 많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저 이런 경우도 이제 확실히 정해놓고 확실히 얇게,
네. 예. 네. 확실히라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 얇게.
아예.
얇게 아니면 뭐 두껍게 이런 식으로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정해놓고 치셔야
아, 둘 중에 하나를.
사실 동호인들은 얇게 끄는 것보다 두껍게 치는 걸 더 잘하거든요.
되는데, 네, 이것도 이제
예, 그죠.
두껍게 친다고 했을 때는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야.
이런 식으로
근데 팁을 약간 조금 중하단인가?
하단으로 이제 하단을 주되,
하단을 좀, 그러니까 그걸 알려줘야 돼요. 우리는 대부분 상단 놓고 그냥 치잖아요, 편안하게.
아, 그러면 이제 공이 많이 밀려버리잖아요.
하단에
밀리지 않는 정도의 하단을 주시고, 예, 대신에 이제 끌리지 않을 정도로만 이제 하단을 주셔야 되는 거죠.
느리게 진행될 수 있게. 네. 이런 공은
저 좀 얇게 칠 것 같아요.
아, 얇게, 대부분 선수들 얇게 치죠.
예.
네, 공이 근데 요렇게 서 있을 때랑 또 요렇게 서 있을 때랑 요렇게 서 있을 때랑 진짜 1mm 차이밖에 안 나도 초이스할 수 있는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조금씩. 근데 대부분 다 얇게 끄는 것 같아요. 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아요. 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더라고요, 다.
아, 네네.
예. 키스가 없는데 남석 씨가 이걸 못 쳐요. 얇게 끄는 거를. 한번 해보세요, 얇게.
이제 배웠어요. 이제.
이제 배웠다고요?
예.
지금 1년이 다 돼가는데. 그러니까 얇게 끄는 것도 자주 연습해야 되는 게 어쩔 땐 두껍게 끌어지고.
와, 이거는
그죠?
네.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니, 좀 전에 쳤던 거 아니에요? 이게 뭐가 어려워요?
이건 어렵죠?
<laughs> 공이 좀
아니, 왜 어려워요? 내가 했잖아요. 조재호 선수 스트로크 몰라요? 그냥 툭 갖다 대면 된다니까요, 그냥. 안 어렵다니까요. 예. 그거는 차이인데, 이제.
뭐.
해봐요. 예, 그죠? 나 배웠어요, 그거를요. 이게 되게 중요하더라고. 이게 스냅.
이 정도 좀.
네, 손목 스냅을 써야 되는 공들이 많습니다.
와, 손목 스냅으로 안 끌리는 데가 없어요.
아, 이건 조금
이거 연습을 해.
야.
이게 두껍게 끌었잖아요.
살짝 두껍게 맞았기 때문에
아, 두껍게 맞았어, 그렇구나.
그럼요. 자, 이런 거, 이게 이제 조재호 선수가 이제 나와서, 아, 이 끄는 것도 아니에요.
이걸 끈다고요?
마지막에 이제 레슨은 아닌데, 이제 제가 주접을 좀 싼다면.
이걸 끌어요?
주저했어.
이렇게 있잖아요. 뒤로. 손목 스냅으로.
이거 하고 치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야이씨, 이렇게 있다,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하면요. 예를 들면, 예. 뭐 이렇게 뭐 애매하게 있어요, 하여튼. 근데 끈다고, 그러니까 끄는 거에 대한 걸 얘기하는데 뭐 어떻게 딱 잡더라고요.
네.
네.
딱! 어? 딱 잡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맞죠?
와.
아! 맞죠?
와.
아! 맞죠?
와.
아! 여러분, 내가 이게 이제 공부한 거거든요. 예.
와.
그쵸? 된다니까, 이게. 딱!
지금, 약간 놀라시는 것 같은데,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봐봐. 이게 지금 이게 그쵸, 이거
신났어, 신났어. <laughs> 돌아서
네, 대단.
괜찮은 거죠?
신났어.
이런 스냅은 괜찮은 거죠.
네, 그럼요.
왜냐면, 근데 이게 이제 무한 반복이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안 되니까, 그래도 방송쟁이다 보니까 또 연습할 때 이렇게 딱 됐네요. 예. 감사합니다. 이런 거 이제,
아까 이거 아까웠어요.
뭐 하는 거예요? 아, 남석 씨 이거요?
아니, 이거 예술그룹 어떤 사람 어떻게 치던데? 키스로.
그러니까 어느 키스가 나서 어떻게 가는지 얘기를 해줘야죠.
키스 맞아서 여기 맞고, 이렇게 갔다 이렇게 와요.
해봐요.
잘못 봤나? 안 되겠나?
무슨 얘기하는 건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이게 뭘 하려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는 살짝은 떨어져 있어야 돼요. 이게 이렇게 다 붙어 있는 경우에는 키스가 나도 일로 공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아,
한번 해보세요. 뭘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떨어져 있어도
어디서 보기,
나는 보여줬잖아요. 나는 호흡으로.
그래도 이게 좀,
계속 이게 생각 신경 쓰였나 봐.
야, 이거 칠라 그런 거예요.
아니 그거는 없잖아, 각이. 이게 여기 있으면 쳐도 되죠, 그죠? 각이 없는 건데.
아, 요거를 요렇게 칠라 그랬어요?
예. 아, 맛깔링에서 전무님이 자리해주셨습니다.
야,
예.
남석 씨가 이게 약간 좀 착각한 건데
네.
예.
이게 이제 이렇게 있을 때 이 공을 키스 내는 공이었어요.
이건 어떻게 해요?
이거 예전에 산티스 왔을 때 배웠던 건데
그러니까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기서 본 것 같아요.
우와!
아, 요거.
우와!
그러니까 요런 느낌.
우와!
와,
예! 저랑 이분은 시합 같이 나가십니다.
너무 가볍게 들어가네요. 와.
예.
남석 씨 이 공은 나도 해답이 없어요. 비껴치기로 이 상태면 차라리.
오!
그렇죠, 이 상태면.
이렇게 된다. 나이스. 와. 야, good shot이다.
어? 일자.
와.
네. 축하드립니다.
아니, 선배님, 지금 생각나는데 요거 해도 되겠네.
아, 전무님 그래서 그만해요, 이제.
이거 하면, 선배님, 요렇게 놓으면 다음 사람 아예 못 쳐요.
이건 좀 경고 먹을
이거는 당구계에서 퇴출당하죠.
아예 없잖아요. 어떻게 해요?
그럼 이것도 있죠. 그렇게들 다 하면은 그냥, 아니, 그렇게 하면 다 이거 놔두고 오죠, 이렇게.
<laughs> 그렇게 되나?
이거 놔두고 오죠, 이렇게. 못 돌아오게 놔두고 오죠, 이거 뭐 그냥.
웃긴데요, 이거?
디펜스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